고린도전서 오늘 칠 장의 말씀을 나눕니다. 자, 우리 지난주 고린도전서 육 장의 말씀을 나눴죠? 지난주는 어떤 말씀이었죠? 성도 간의 소송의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나누었죠. 자, 오늘 고린도전서 육 장은 이 혼인에 대한 권고의 말씀입니다. 자, 혼인의 문제, 어, 이것은 우리가 칠 장. 자, 칠 장은 혼인에 대한 권고의 문제를, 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죠. 혼인에 대한 권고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고린도전서 칠 장 일 절부터 어, 삼 절까지 읽어볼까요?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해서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그렇죠? 이제 결혼에 대해서는 어, 이제 사도 바, 사도 바울께서는 결혼을 안 하는 게 좋다 이렇게 얘기해요. 결혼을 안 하는 게 좋다. 왜? 이 마지막 때에 주의, 주를 위해서 너희가 살 수 있거든 그렇게 전념해 나가라. 그러나 너희가 음행을 피할 수가 없거든 너희가 결혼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음행은 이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음행은 피하라 이런 표현을 써요. 음행을 피하라 이런 이래. 그래서 여러분 그 여러 가지 이제 어, 목회자가 환락가로 들어가서 주의 복음을 전한다 이렇게 했다가 그만 넘어지고 말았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음행의 문제는 피해야 하는 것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자리를 피하고 그런 모임을 좀 피하고 어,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결혼의 문제도 그런 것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의 문제도 이 음행의 문제, 어, 또 이 음란의 문제에 대해서 어, 이 하나님께서 허용한 거룩한 어, 이 결혼 생활을 통하여 유지를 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사 절부터 볼까요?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죠?
이것은 이제 어, 너희가 분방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중년 사람들 되고 그러면 이제 애들도 키우고 그러니까 이렇게 분방을 하고 이렇게 되죠. 너희가 분방하지 마라 그런 거예요. 그렇죠? 왜? 어, 마귀가 틈살 수 있다는 거죠. 딴 생각 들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오랫동안 떨어져 지내다 보면 이 부부가 또 마음이 갈라서게도 되고 또 음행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너희가 절제하지 못하겠거든 어, 분방하지 말고 단지 어, 특별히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제 기도에 좀 전념할 때는 너희가 분방을 해도 좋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육 절 보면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니라. 그죠? 이것은 이제 권면의 말씀이라는 거죠. 너희 결혼하지 마 이렇게 명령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어, 어, 이제 권면의 말씀을 사도 바울께서 어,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자, 우리 칠 절 읽어볼까요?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그래. 사도 바울께서는 이제 스스로 절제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 주셨어요. 그래서 학자들에 의하면 사도 바울도 결혼을 했을 것으로 봐요. 왜냐하면 랍비가 된다는 것은 결혼을 한 사람이 랍비가 되기 때문에 어, 우리 이 사도 바울도 결혼을 했지만 이, 이 주의 복음의 사역을 인하여서 이렇게 홀로 어, 선교 사역을 감당했다는 거죠. 자, 조용. 자, 그런데 너희가 만약에 절제할 수 없거든, 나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을 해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선교사 사역을 한다든가 목회 사역을 할 때 목사 안수를 받을 때 이 결혼이 꼭 조건에 들어가요. 결혼이 꼭 조건에 들어가. 왜 그러냐면은 이것이 이제 모든 생활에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데 이것이 만약에 절제가 되지 않으면은 이게 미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너희가 나처럼 이렇게 절세, 절제를 할 수 있거든 결혼을 하지 않고 목회에 전념하고 선교에 전념하면 좋겠다. 그러나 다들 그럴 수 있는 건 아니니까 너희가 그것을 잘 따져봐야 한다. 이렇게 어, 사도 바울이 권면을 하죠. 자, 팔 절의 말씀 읽어볼까요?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그렇죠? 이제 과부들이나 어, 또 이제 그 이제 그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이들에 대한 이제 권면을 하는데, 그냥 지낼 수 있으면 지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 그냥 지낼 수 있으면 지내라. 어? 과부도 그렇게 결혼하려고 그러지 말고 주를 위해서 기도하고 주를 위해서 이렇게 힘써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때 당시는 어, 주님이 곧 오실 것으로 믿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교 사역이 아주 중요하죠. 지금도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그냥 홀로 지낼 수 있거든 지내라. 이것을 이제 권면하는 거예요. 근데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을 해라 이런 거죠. 구 절 볼까요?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우리 십 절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그렇죠. 이제 만약에 이렇게 같이 살고 있는데 내가 이제 갈라서고 내가 이제 어, 주의 일에 힘쓰겠다. 아니, 갈라서지 마라. 같이 살아라. 불신자 아내가 있거든. 불신자 아내가 있는 가운데 당신이 믿었거든. 그 아내를 버리지 말고 또 같이 살아라. 그 아내가 예수 믿게 될지 어떻게 아냐? 너희 아내가 예수를 믿은 가운데 남편이 불신자라 할지라도 갈라서지 말고 같이 살아라. 너로 인하여서 그 남편이 예수 믿을지 어떻게 아냐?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어, 이혼하지는 마라. 이혼하지 말고 그렇게 지금 있는 상태로 너희가 하나님을 섬기고 그렇게 나가라라고 또 권면해 주시는 거죠. 그렇죠? 자, 십이 절 볼까요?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노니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또 십삼 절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그래, 예수 믿는다고, 나 예수 믿는 상태로 내가 개종을 한 거잖아요. 고린도가, 고린도 교회가. 근데 남편을 안 믿어. 그렇다고 갈라설까요? 그리고 내가 교회에 열심히 할까요? 그것도 그러지 마라. 남편하고 같이 살고 있으면 불신자라도 어, 같이 섬기고 그를 위해 기도하면서 나가라. 그러면 남편이 예수 믿을지 어떻게 아냐? 이렇게 이제 권면하는 거예요. 자, 십사 절 볼까요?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그렇죠? 너로 인해서 이제 예수를 믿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 가정이 다 그리스도인이 되고 하는 건데 하는 거니까 너희가 갈라서지는 말라. 이렇게 말씀하죠. 십오 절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그렇죠?
만약에 이제 어, 너무나 이게 극심해가지고 핍박이 극심하고 이렇게 돼서 갈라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너무 심하고 그러면은 갈라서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지금 권면을 하고 있는 거죠. 너무 예수 믿는 데 있어서 이것이 안 될 것 같으면은 갈라설 수 있겠지만 너희가 화평의 하나님을 생각해서 인내하면서 그를 위해 기도할 수 있거든 그렇게 하라. 이렇게 어, 말씀하는 거죠. 십육 절 볼까요? 아내 된 자여 내가 남편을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내가 내 아내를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리요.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 이와 같이 명하노라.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있는 상태로 내가 이혼한 상태야. 이혼한 상태인데 내가 예수를 믿었으면 그 상태로 예수님 믿고, 또 내가 지금 불신자 남편하고 같이 있는데 예수를 믿었어. 그러면은 그 남편을 위해 기도하면서 그렇게 신앙생활을 해라. 그래서 남편을 구원할 수 있을래 어떻게 아냐. 마찬가지로 아내도 그럴 수 있을지 어떻게 아냐 그런 거예요. 우리는 주님을 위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이렇게 나가면 된다. 이런 권면을 하는 거죠. 자, 이제 할례와 비할례자의 문제도 있었어요. 볼까요? 십팔 절. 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그러니까 이 할례는 이스라엘 성민의 상징이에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백성이라는 구약의 상징이었어. 유대인들이 낳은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잖아요. 근데 낳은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은 상태로 예수님을 믿은 사람도 있고, 이 고린도에서는 이방인은 할례를 안 받잖아요. 그 상태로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 있잖아요. 다 구원받은 거 똑같지. 똑같지. 그러니까 그렇다고 이 할례자들이 또 얘기하는 거야. 야, 나는 예수를 믿는 데다가 율법도 지키고 할례도 받았으니까 너도 할례 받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모르고. 근데 사도 바울은 얘기하는 거야. 아니야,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다, 이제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니까 너 할례를 받았으면 그거 잘한 거다. 잘한 거지만 그대로 있으면 되는 거고, 이 친구는 지금 그리스 사람이라서 지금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았다. 그러면 너를 따라서 할례를 받을 필요는 없다. 왜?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으니까 있는 상태로 그대로 나가면 된다. 그런데도 여기서도 이제 유대인들이 자꾸 득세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야, 나는 율법을 그동안 지킨 데다가 할례까지 받았는데 예수님까지 믿었지. 이러면서 자기가 괜히 높은 자리에 자꾸 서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상한 사람들의 우위심이 있어요. 우월감. 그, 이 신앙도 그런 게 많아요. 그런 게 많아가지고, 뭐, 이게 영적으로 가늠을 하는 거야. 누가 영적으로 더 높은지를 따져보고, 사람이 이상한 경쟁이 있어요. 꼭 우리 사람들이 모이면 시합하잖아요. 뭐 고스톱도 시합을 하는 거잖아요. 뭐 운동을 해도 시합을 하잖아요. 누가 더 잘났내느니 못났내느니 따지잖아요. 신앙도 그러더라고. 그게 묘한 게 있어요. 왜 이렇게 신앙을 따질까? 어? 왜 이렇게 신앙을 따질까? 하다못해 기도 많이 한 것도 자랑을 삼어. 그렇죠? 근데 그럴 필요가 없거든요. 우리는 주 안에서 하나의 형제예요. 형제인데 자꾸 뭐 신앙이 자랐내느니 못 자랐내느니, 물론 이제 신앙이 자라야 되겠지만 그런 걸로 서로 경쟁을 벌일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말하는 거예요. 할례나 무할례잖아. 그대로 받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십구 절 볼까요? 할례 받은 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 받지 않은 것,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각 사람은 부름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그렇죠? 할례 받은 거 갖고 또 뭐 자랑하는 거야. 성경 많이 본 거 갖고 막 자랑하고, 기도 많이 다닌 거 갖고 자랑하고. 그거 조용히 골방 들어가서 기도하는 문제지, 내가 금식 기도한 것도 자랑할 것도 없고, 나는 죄인으로서 주님 앞에 구원받은 동일한 형제 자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거예요. 자꾸 이제 교회 내에서 우월감을 가지면 안 돼요. 우월감 갖지 말고 서, 서로의 종이 되고 서로를 섬길 줄 아는 자들이 돼야 하는 거죠. 자, 이십일 절 볼까요? 내가 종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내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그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 당시에는 종과 상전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집안 사람이 다 예수를 믿었네? 아니, 고넬료 집안 사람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면 고넬료는 상전이잖아요. 그런데 여기 집안에 있는 종이 예수를 믿었어. 그럼 너희 같은 형제 자매다 그랬는데 이거 받아들이기가 어렵잖아. 그쵸? 그래도 이것을 이제 받아들여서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인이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이 신분 제도에 대해서 그냥 인정을 했어요. 그래서 종으로 예수 믿었냐? 그럼 종으로 믿어라. 그리고 집에 가면은 너의 종으로서의 너의 역할을 담당해라. 너는 상전이었냐? 상전으로 예수 믿어서 구원받았으면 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근데 종이 나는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인이니까 난 종 안 될 거야. 그러지 말라는 거야. <coughs> 근데 상전이 너를 종에서 자유함을 줬냐? 그러면 자유함을 얻어서 예수 믿으면 더 좋으니까 그렇게 해라. 내가 속한 자리에서 내가 예수를 믿으라는 거예요. 어, 무슨 뜻인지 알겠죠? 그래서 그렇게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부르신 그 자리에서 예수를 믿으면 된다.
이십삼, 이십사 읽어볼까요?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게임은 마지막 게임입니다. 흔들흔들 게임이야.
그렇죠? 내가 속한 그 자리에서 예수를 믿고 나가면 된다. 이렇게 권면하죠. 이십오 절은 이제 처녀와 과부에 대한 권면이에요. 이십오 절부터 읽어볼까요? 처녀에 대해서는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내가 아내에게 매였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그렇죠? 내가 지금 결혼한 상태로 있냐? 그러면 결혼한 상태로 예수 믿고, 아직 장가를 안 갔냐? 너가 절제할 수 있거든 장가 안 간 상태로 예수님을 믿어라. 왜 그러냐면 곧 임박한 환난이 있을 것이다. 이때가 환난이 맞는 것이 이제 곧 네로 황제가 어, 주후 한 오십 년서부터 육십 년대 이제 황제가 돼서 그 미쳐가지고 그 도시를 불을 질러버려요. 그래가지고 그 불을 질러가지고 이제 민심이 이제 이반하니까 이거를 그리스도인에게 다 덮어 씌워가지고 이때서부터 이제 그리스도인의 핍박이 시작돼요. 그래서 여러분 그 사자의 밥이 되고 불구덩이에 던지고 또 십자가에 못 박아 죽고 이런 우리 쿼바디스나 이런 영화들 있잖아요. 이 시기예요, 다. 예수님 사후서부터 주후 오십 년경서부터 사도 바울, 야고보 다 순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임박한 환난이 있어요. 사도 바울도 이제 곧 어, 참수당해서 로마에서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 순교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그러니까 이런 환난 속에서 너희가 결혼을 하면 가정을 이루기 위한 어려움들이 있으니까 주의 일에 매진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우리 이십구 절 읽어볼까요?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그 이후부터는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와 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와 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는 다 쓰지 못하는 자와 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라. 그러니까 이제 임박한 환난이 있으니까 너희가 정말 그 급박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이렇게 섬겨 나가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현실의 안주에서 젖지 마라. 이제 임박한 환난이 있는 때이고 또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주님을 내가 있는 자리에서 섬기고 나가야 한다. 이런 뜻으로 지금 말하는 거죠. 만약에 너희가 결혼을 하게 되면 어, 그 가정도 신경을 써야 되고 책임을 져야 되니까 마음이 갈라지지 않겠냐. 그러므로 너희가 홀로 지낼 수 있거든 홀로 지내도 좋다. 이렇게 이제 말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나 이거는 시대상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말씀을 올바르게 전하는 것은 어, 다들 결혼하지 마라 그래요. 그 교회 가면은 이제 늙은 청년들이 많아. 늙은 청년이. 이게 청년이 아니야. 집사야, 나이가. 저도 집사를 나이 서른 넘어서 했잖아요. 그때 장가 못 가니까. 장가 못 갔는데 집사 안수를 주더라고. 집사를, 직분을 주더라고요. 근데 지금 어디 가보잖아요. 그러면 결혼 못한 사람들 많아요. 그럼 나이가 사십이야, 막. 나이 사십, 서른여덟, 서른아홉. 근데 이제 청년부 가서도 일어나서 막 찬양 드리고 있어, 막. 청바지 입고 와가지고. 근데 내가 그랬어, 청년들. 니들 왜 여기 있냐? 다 늙어가지고. 빨리 집사들로 올라가라고, 빨리. 근데 청년부 목사들이 안 올려보내. 그 늙은 애들이라도 붙잡고 있으려고. 왜냐면 그 인원 보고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다 잘못하는 거야. 나이가 제, 제 나이가 되면 집사로 올려야 돼. 왜 그러냐면 집사가 교회를 떠받치는 거예요. 재정으로나 또 이 행정으로나 모든 것이 다 집사로 교회가 돌아가는 거야. 어? 집사로 돌아가는 거야. 그럼 집사로 올려야지. 청년들은 아직까지 사회생활을 하고 있지 않은 이들이 청년이지. 근데 나이 사십들 먹어가지고 그러고, 그러고 있어. 그건 잘못된 거예요. 교회는 제 나이가 되면 점점 올려보내야 돼. 자꾸 올려보내서 집사가 되고 거기서 선봐서 빨리 결혼해가지고 이제 애도 낳고 그러면서 집사가 되고 청년들은 청년대로 가고 인원이 줄은 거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또 그걸 꾸려나가야지. 그 늙은 애들 막 나이 사십 넘은 애들을 청년이라고 붙잡고 있고 그러면 돼? 그거 다 자기 욕심이지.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시대를 읽어야 돼. 지금은 결혼해야 돼. 지금은 결혼해야 돼. 결혼해야 되는 거야. 지금. 빨리빨리 결혼해. 베트남 여자라도 만나서 결혼해서 애 낳고. 애 낳고 그렇게 하고 키우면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해요. 내 나이 때 장난하지 말고 내 나이 때에 맞춰서 그렇게 생활해야 되는 거야. 나이 사십 넘어서 청년부에 있고 그러면 안 돼.
빨리빨리 결혼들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세대를 이루면서 그렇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생육하는 우리의 명령이 있는 거예요. 애를 낳아보니까 느끼겠더라고. 젊으면 많이 낳아도 좋겠더라고. 많이 낳아도 좋겠다. 젊으면. 그렇죠? 그렇게 해서 그 자녀들을 또 예수를 믿게 하고 그러면은 우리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의 그런 역할들을 잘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삼십이 절 볼까요? 너희가 염려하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주를 기쁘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그렇죠? 결혼한 사람들은 그만큼 집에 신경을 써야 되잖아요. 그러면 마음이 갈라지잖아. 근데 사도 바울은 홀홀 단신이니까 이런 일을 감당할 수가 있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너희가 어, 지금 속한 일에서 어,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위해서 너희가 어, 생각하고 기도하면서 그렇게 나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약혼녀를 또 둔 자는 그 약혼녀와, 약혼녀는 뭐예요? 약혼을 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결혼해라. 그것도 파혼하고 그러지 말고 약혼한 사람은 약혼하고 약혼 전이면은 너희가 기도하면서 또 판단해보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해서 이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결론이 이제 사십 절이죠. 사십 절 읽어보고 마칠까요? 다 함께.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그렇죠? 내가 이제 홀로 지낼 수 있으면 주의 일에 더 매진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거든 홀로 지낼 수 있거든 또 절제할 수 있거든 너희가 기도 생활하며 거룩하게 신앙생활을 유지할 수 있거든 그렇게 하고 그렇게 못하겠거든 결혼을 하고. 그러나 우리의 모든 목적은 주를 어떻게 기쁘시게 할까를 집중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한다. 이렇게 마무리 짓고 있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결론은 뭐죠? 너희가 주의 일에 집중해야 한다. 그렇죠? 우리의 마음에 갈라서지 않게 우리가 가정을 유지하고 우리가 여러 가지 바쁜 일이 있지만 여러분의 마음이 갈라지지 않고 주님을 향하여 우리 임박한 때를 항상 생각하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야 한다. 그렇죠? 우리에게 사명이 있음을 여러분이 기억하면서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돼야 한다라고 결혼 생활에 대해 권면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목적이 주를 향한 목적을 잃지 않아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내 걸로 빠져버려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그, 그것처럼 또 잘못된 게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신앙생활을 잘 명심하고 또 여러분의 생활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